경서인이에요. 오늘도 한번 슬라임 만져볼게요. 이렇게 슬로우 모션입니다. 손으로 비치더라. 알겠습니다. 아이고 보고 촉촉해요 많이. 살짝 끈적거려. 손에 이렇게 물 묻었어. 물이 왜 묻었지? 액티가 잘 됐다. 액티입니다. 조금 넣어줬어요. 그래도 왜? 아, 액티 조금밖에 안 남았는데. 여러분, 액티를 보내주세요. 이 손에 자꾸 붙죠. 근데 느낌이 아까보단 훨씬 좋아졌어요. 손은 아까보다 덜 붓고 되게 쫀득쫀득거리면서 약간 좀 포동포동 쫀득쫀득 이에요. 퐁당퐁당 하기도 하고 퐁당퐁당. 잠깐만요. 손 좀 닦고.